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챔피언은 오른입니다. 오른입니다. 오른. 오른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 아! 아쉽다. 뽀삐, 뽀삐라서 좀 껄끄럽네요. 뽀삐는 오른의 W, 아니 E를 막아버리거든요. 으차. 으차. 오케이. 오케이. 어, 어쩔 수가 없었어. 킬캐치, 킬캐치를 내가 할 수밖에.
니들이 하는 게 그렇지 뭐.
여기 기둥 세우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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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여기 기둥 세우고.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어디 신나게 두들겨볼까?
아, 진짜 뽀삐, 뽀삐 선생님 저거만 보고 있어. 저거만 보고 계셔, 지금. 그, 이거 오른 돌진 언제 하나. 이거만 보고 계세요, 지금. 아, 미쳐버려. 탈출해야 돼, 탈출해야 돼. 용차. 영차. 으앗! 영차. 으아! 오케이. 이츠. 오케이, 좋아요.
대장간 밖에서 뭘 해도
에라이! <laughs> 에라이!
그냥 박아버려. 자, 강철 심장 사주고요. 다음 템은 네, 그냥 탱커는 진짜 그냥 고정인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실망은 예사지.
강철 시장, 강, 강철 심장이랑 워모그랑. 와, 뭐야 이거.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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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아, 대박이야. 용차 내가 먹어. 깡 차.
하나는 끝내.
오른이 트리플 킬을 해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럴 수가. 아, 잠깐만, 이것 좀 만들자. 그래 그래. 으차 으차. 일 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차. 좋습니다. 끊임없는 회복 너무 좋고요. 탱크 엔진, 아, 이것도 너무 좋고요. 탱크 엔진을 갈까? 역시 탱크 엔진이죠. 네.
대장간에서 날 찾아서 말이지.
탱크 엔진 갑니다. 탱크 엔진. 하나, 둘, 셋. 으, 으차, 으차, 영차. 아, 까비.
확실히 보내.
차. 깡. 에어본. 으차. 용차. 아, 안돼. 이렇게. 깡. 깡. 아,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도망가! 휴. 도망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피를 채울 수가 있게 됐거든요, 이제. 아, 좋아요. 탱크 엔진.
낫또, 가루철, 초콜릿 케이크.
피도 좀 채워봅시다.
녹여야지.
계속 걷기도 하면서 피 채우고. 어, 뭐야? 피가 왜 차다 말아? 뭔 일이지? 아, 처형시간 때문에 자꾸 중간에 끊기는구나. 아, 세상에 맙소사. 누구지? 카사딘인 것 같아요. 아, 맞네요, 맞네요. 아, 아파라. 자, 피가 다시 찼습니다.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음, 템은 바로 다음 템은 자, 작쇼 먼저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쇼 올리도록 하고. 저 이제 풀피 됐죠? 좋습니다. 으.
그래, 도끼를 만드는 거야. 칼로도 쓰고 숟가락도 되는 걸로.
오르님 풀피인데 부시 좀 봐주세요 이러는데요. <laughs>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도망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
아, 이거 나한테 주면 참 좋았는데. 이거는 좀 아, 아끼고 있, 있도록 합시다. 아예 그냥 일시불로 뽑을 수 있게끔.
용차, 용차. 와, 오른의 피가 만 이천이 돼버렸습니다. 와, 뭐야, 갑자기 변이가 돼버리는데. 또 뭐야, 저건 또. <gasps> 카사딘 저거 처형 시간에 변이 터지네.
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 노력도
으차, 으차, 용차.
전부 고쳐냈어.
<laughs> 깡, 깡, 깡.
임무 완료.
다음 템은 음... 다음 템은 태블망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태블망 말고 저걸 갈까? 이걸 갈까? 절망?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
다음 템 절망 가도록 하겠습니다. 깡!
깡. 깡. 으차. 체력이 이만이 되었습니다. 체력 이만에 오른. <laughs> 아, 대박이다. 아, 아, 난 절대 이걸, 절대 이걸 버리고 싶지 않아요.
우리 쓰러졌다. 바다로 던져버렸구나.
나 이, 이 스택을 놓치고 싶지 않아. 미안해.
아군이 당했다.
아, 미안해. 이 스택이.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오케이, 다시 빠져나와. 나 절대 죽지 않아. 깡! 깡! 나 절대 죽지 않아. 이, 깡! 이, 이, 이. 체력이 이제 이만 오천이 되었습니다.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 여기서 죽는
깡! 깡! 아니, 이거 착취 딜도 상당해요, 진짜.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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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체력이 삼만이 되었습니다.
죄다 바닷물에 담금질한 거라네.
와, 이렇게 체력 삼만 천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재밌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